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도 잘 자게 하시고 오늘 또 새날을 허락하사 하나님의 영광과 소원을 위하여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생의 여정이 무엇인가를 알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 해결자이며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망할 수 없는 자로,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는 자로, 이제는 이 생명을 위하여서 사는 자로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심야 기도회가 있는 날입니다. 우리 기도의 사람들을 보내주셔서 하나 되어 주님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입니다. 사백삼십오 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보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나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히브리서 구 장입니다. 우리 이십칠 절 한 구절 같이 암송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멘. 어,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내세 준비하라는 제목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내세가 준비되어진 사람은 어, 정말 행복한 사람이죠. 어, 그 사람은 항상 기뻐할 수밖에 없죠. 어, 그리고 인생을 어, 참으로 어, 가볍고 어, 그렇게 어, 정말 기쁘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내세를 준비하라. 그 말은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내 자신에 대해서 내세를 준비해야 돼요. 그리고 어, 또 내 가족, 내 지인, 내가 알고 있는 사람들 중에 불신자들 내세를 준비를 시켜 주어야 됩니다. 왜냐? 정말 천국과 지옥이 있다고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내가 내세에 대한 확신이 있는가, 어, 여기에 대해서 우리는 점검해야 돼요. 그리고 내 가족들, 어, 내가 알고 있는 지인들 내세를 우리가 준비되도록 우리가 심부름을 해야 됩니다. 어느 스님 하나가 산상수훈이라고 하는 영화를 만들었단 말이죠. 스님인데, 대혜 스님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어, 어떻게 스님이 산상수훈을 이렇게 영화로 만들었을까? 어, 참 궁금했어요. 어, 그런데 어, 참 어, 우리 크리스찬들도 어, 참 만들기 힘드는데 어, 그런 영화를 만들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내용 줄거리를 쭉 보니까 이제 신학생들이 이제 성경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장면이에요. 거기서부터 출발을 하면서 이제 영화를 이렇게 만들어 가더라고요. 이게 신학생들 한 여덟 명이 어느 굴에 모여가지고 아, 도대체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은가? 하나님이 좋으신 분인데 왜 내세에 대해서만 그렇게 천국과 지옥은 진짜 있는 것인가? 어, 그리고 현세가 더 중요하지. 뭐 죽어서 뭘 어떻게 하는가? 현세에 대한 부분. 왜 선악과를 만들었을까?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인데 선악과 좀 먹었다고 그렇게 사람을 지옥 보내고 죄인 취급하고. 이제 우리 어, 성경의 난제들에 대해서 이런 부분들을 스님이 그렇게, 어, 그렇게 영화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참 대단하잖아요.
어, 예수 믿는 사람들도 내세에 대한 확신이 없고, 그리고 불신 세계에 있는 사람들은 이런 의문을 가질 만도 해요. 예수 믿는 사람도 이런 의문을 가질 만하죠. 어, 그렇지. 이 땅 위의 것을 잘 되기 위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천국 지옥 별로 관심 없어요. 성도들도 그러잖아요. 지금 잘 먹고 잘 살고 내가 형통하고 자식 복 받고 사업 잘 되고 전부 이 땅에 있는 것만 관심이 있잖아요. 남들보다 더 좋은 집 살아야 되고, 좋은 차 타야 되고, 그렇죠. 좋은 옷 입고, 좋은 명품 갖고 싶고, 더 잘 먹어야 되고, 전부 육이라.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을 이제 다뤄놓은 그런 어, 영화예요. 제가 그것을 잠깐 이렇게 줄거리를 보면서 내세에 대한 이 확신을 가진 것이 얼마나 참 감사한가. 어, 제가 칠십 세 정도 되신 분이 그분에 대해서 제가 질문을 던졌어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죽음이 두렵지 않아요? 제가 딱 물었어요. 그랬더니 그 어르신 하시는 말씀이 한 육십 넘으니까 죽음이 굉장히 무서웠대요. 그때 정도는 아 어떡하지? 막 그랬대요. 어, 그런데 이제 나이가 칠십 넘어가니까 아이고 죽으면 끝나지 뭐 이런 식이라. 예수 믿었던 사람인데 그래요. 음. 그러면서 내세에 대해서 전혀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준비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뭐냐? 어, 정말로 내세를 준비해 주어야 돼요. 사람들, 불신자들. 그리고 온 열방 가운데 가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가 어, 천국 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고 지옥 가지 않는 길이라고 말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을 떠난 인간들의 다섯 번째 문제는 내세 문제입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출생하죠. 그런데 출생하는데 짐승하고 다르게 출생되거든요. 인간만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된지라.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로 만들어요.
근데 이게 짐승하고 다르죠. 죽으면 끝난다? 이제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죽으면 육은 흙으로 가죠. 그런데 영혼은 죽지 않아요. 분명히 성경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이 정해져 있어. 그런데 심판이 기다린다고 그러잖아요. 죽으면 끝나는데 뭔 심판이 뭐고 뭐가 상관이 있겠어요. 이게 영혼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전도서 십이 장 칠 절에 가서 보니까 어, 우리 몸 육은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께로 돌아간다. 돌아간다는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사람들 죽으면 돌아가셨다 이렇게 말하죠. 어디로 돌아가요? 어? 어디로 돌아가요? 이제 우리 영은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본향, 천국, 그곳에 돌아가야죠. 그런데 그곳에 돌아가지 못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지옥 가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천국에 대해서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땅 위에서 살지만, 현세에 살지만은 내세를 늘 우리는 사모하고, 그쵸, 갈망하고 내세 준비하면서 살아야 돼요. 그래야 땅에 집착하지 않아요. 물질에 집착하지 않는다니까요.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것 때문에 뭐가 어떻고 어떻고 여기에 대해서 자유로워져요. 저 같은 경우도 가끔 보면은요, 문득 문득 자꾸 고향이 생각나요. 고향. 아, 내가 태어나서 살았던 그 고향은 지금 어떻게 됐을까? 늘 고향이 생각나요. 왜 그래요? 그것을 태어나서 그래요. 늘 언제 한번 가볼까? 늘 그 생각하거든요. 내 고향 친구들은 어떻게 있을까? 뭐 그런 생각 들잖아요. 내가 그리던 그 산천 초목들, 예? 그 내 친구들, 아는 지인들은 어땠, 어떻게 됐을까? 늘 생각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이제는 천국에 가서 진정한 우리의 본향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러면 그곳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세에 대해서 확신이 없어서 그러거든요. 생각해야 돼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 생각나는데요. 나이가 들수록.
분명히 심판이 있는데 요한계시록 이십 장에 가서 쭉 가서 보세요. 분명히 거기 하나님 앞에서 자기 행위대로 다 책이 있다고. 책이. 이 땅에서 살았던 그 챙이 행위를 책에다 다 기록되어져 있다고. 거기에 따라서 심판을 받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의 이름은 생명록 책에 기록되어져서 심판을 면하고 지옥을 면한다고 하죠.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나님의 장막에, 하나님의 장막이 어디에 있습니까? 어디입니까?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쭉 삼 절 사 절 쭉 가서 보세요. 하나님의 장막 천국에 들어가는 이게 얼마나 얼마나 큰 축복이냐 이 말이에요. 이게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인생이라 이 말이죠. 인생. 그래서 내세를 우리는 잘 준비를 해야 돼요. 나 자신도 반드시 하나님 앞에 가서 계산해야 되거든. 평가받아야 돼. 너 이 땅 위에 살면서 뭘 하다 왔니? 오늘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어젠가 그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보는데요. 그 선교사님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 자기를 빼놓고 동생들 보니까 뭐 아주 어, 뭐 잘 나가는 의사, 뭐 삼성 이렇게 다니는데요. 그런데 우리 세상 사람들이 보면 삼성 들어가서 일하고 그리고 또, 예? 또 뭐야 의사하고 막 그러니까 부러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 선교사님이 그렇게 말을 한다고 하잖아요. 천국 가서 계산하면 이 땅에 그, 그 천국 가서 아, 얼마나 휴대폰 잘 만들었었냐 삼성 다니면서 그런 이야기 포럼 안 한다는 거죠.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답니다. 삼성 가요. 정형외과 의사인데 의사가 얼마나 힘드는지. 그럼 하나님 앞에 딱 가가지고 나중에 야, 너 얼마나 사람 갖다가 그렇게 뼈를 잘 맞춰주고 의사 행위 어떻게 했는가, 휴대폰, 스마트폰 최첨단 어떻게 만들었는가, 하나님 그런 거 안 묻는다는 거예요. 네? 그런 거 거기 가서는 내놓지도 못한다는 거죠. 어디 가서 포럼을 그렇게 하느냐 이 말이에요. 소용없다는 거죠. 우리가 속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럴 수 있겠구나. 일에 파묻혀가지고 하나님의 소원을 위해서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하고 뭐 하다 왔니? 죽도록 일하다 왔습니다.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산단 말이에요. 그럴 수 있다고 그래 우리가. 아, 그렇구나. 자칫 잘못하면 그럴 수 있겠다. 가서 변명할 거 아니에요. 내가 얼마나 바쁜지 알아요? 바쁘게 사는 줄 알아요? 하나님 앞에 그건 소용없어. 누가 너를 그렇게 하나님의 소원과 영광을 위해 살, 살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누가 살으라고 그랬어. 예. 그렇단 말이죠. 우리가 이 사탄이 교묘하게 우리를 속입니다. 인생. 인생 속여버려요. 한 번도 전도 한 번 못하고, 한 번도 후대를 위하여서, 제자를 위해서, 말씀운동을 위해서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하고, 선교를 위해서 한 번도 살아보지 못하고, 계속 바빠요. 삼백육십오 일. 그러다가 나이 먹어. 나중에는 눈 어둡고 귀 어둡고 그때 가서 하려면 됩니까? 안 되죠. 그 선교사님 하는 이야기 그 이야기야. 네. 그럴 수 있겠다. 진짜 지옥을 믿는다고 한다면, 천국을 믿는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 땅의 육을 위해서 그렇게 안 산다는 거죠. 다르게 살 수, 다 다르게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죠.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믿어야 되는가? 분명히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 믿으면 멸망 안 한대요. 영생을 얻는데요. 예수 믿는 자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가서 보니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얼마나 주님이 여기에 대해서 간절했으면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분명히 그렇게 영생, 생명에 대해서 이야기한단 말이죠. 예수 생명을 우리가 소유했다. 영생을 가졌다. 최고 복받은 사람이죠. 그 영생을 위하여서 산다. 최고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거예요. 얼마나 얼마나 뿌듯하겠습니까? 그렇게 사는 게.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삼 절에 육신의 장막을 벗고 하나님의 장막에 들어가고 이십일 장 사 절에 가서 보니까 처음 것들은 다 지나갔고 신령한 몸으로 완전한 몸으로 이제 이 땅 위에서처럼 막 그렇게 몸에 질병을 달고 천국 가서 그렇게 안 산다. 눈물도 없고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 없대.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예수라 이 말이에요. 천국에 가는 길 예수. 성경의 요한계시록 이십 장 삼십일 절에 가서 봐도요. 성경 기록한 목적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에게는 생명을 얻게 하려고 이 생명을, 이 책을 기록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 정도. 그래서 우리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확신을 딱 가지고 정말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돌아보면서 그들을 도와야 됩니다. 도와야 돼요. 제가 어제도 이 지역을 쭉 돌면서 내가 이제 대상자들 나가 쭉 이렇게 만났어요. 아이고, 목사님, 나 지금 예, 너무 지금 바쁘거든요. 자기 집에 갔는데 자기만 쏙 나가 나를 놔두고 어디로 가버렸어. 도망가. 또 어떤 분은 아, 목사님, 지금 나 여기 친구하고 지금 술 먹고 있으니까요. 응? 보니까 막걸리 한 잔 먹고 있으니까요. 아, 목사님, 뭐 다음에 뭐죠? 술 먹니라고 바쁘고 일하니라고 바쁘고 참 인생들이 응? 영원한 거 내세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도 없이 썩어질 것을 위하여서만 저렇게 달려가는 인생들 살려야 되겠죠. 그런 분을 놓고 우리는 계속 기도해야 돼요. 저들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시고 열린 마음을 주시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사 저들이 복음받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요. 그들을 붙들고 놓지 않는 흑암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는 꺾어야 됩니다. 나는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그 사람이 일하시거든. 나는 여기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내 모든 현장 가운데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집중해야 됩니다. 이게 세상이 너무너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도록 너무나 너무나 분주하게 만들고 세상에 좋은 것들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세상의 것에 문을 닫아야 돼요. 세상의 문을 닫고 하나님을 향하여 문을 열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오늘 어제 집사님 한 분이 저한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굉장히 은혜를 받았어요. 목사님, 저는 성경을 쓰고 있더라고요. 사업하면 성경을 쭉. 목사님, 내가 하루 세 장 성경 써야 되거든요. 아, 참 귀하구나. 왜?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루에 찬양을 세 시간을 한대요. 찬양만. 한 번에 다 하려니까 힘들으니까 두 번 나눠서 한 시간 반씩 하나님을 찬양을 하는데 얼마나 얼마나 좋은지 성령 충만해져요. 한 시간 반을 주님 바라보면서 하루에 두 번 나눠서 세 시간을 주님을 바라보고 그러면서 기도 속으로 집중한다는 거예요. 그래 말이야. 목사님도 한번 성도들과 같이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서 그분이 도전을 주더라고요. 그래, 아, 그렇지. 저도 요즘 막 찬송을 한 시간 이상씩 듣거든요. 찬양을. 성령 충만해져요. 얼마나 좋은지 몰라. 얼마나. 왜? 그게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이거든요. 하나님께 집중하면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그럼 영적 상태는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러면 영적 상태가 좋아지면은 흑암이 꺾이잖아요. 그러면 응답들이 나타나요. 그러면 하나님 영혼을 붙인단 말이에요. 그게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만 구원의 길을 그리고 그리고 또 사문을도 하고 정시 예배, 정시 찬양, 정시 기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찬양을 많이 하세요. 주의 보혈에 대한 찬양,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찬양을 많이 해보세요. 많이 들으시고 많이 해보시고 정시 찬양, 정시 예배, 정시 기도 그렇게 합해서 한번 해보세요. 어, 그렇게 하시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왜냐? 세상이 그렇게 안 놔둬요, 우리를. 너무나 하나님과 마음이 멀어져 있어. 너무나. 이것을 우리는 빼앗기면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또 우리 심야 기도 가운데 그, 그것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바쁘지만은 다 오셔서 같이 심야 기도가 살아야 돼요. 찬양을 진짜 흡족하게 성령이 역사하는 찬양을 해요. 그리고 우리가 말씀 받고 진짜 집중해서 기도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심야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영육간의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질 정도로 집중해야 돼요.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영적인 회복을 할 수 있는 게 심야 기도다. 그래서 우리 심야 기도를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오늘 심야 기도에 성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내세를 준비하라고 하는 소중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님을 통하여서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천국을 우리가 늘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이 내세의 어마어마한 비밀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비밀을 전달할 수 있는 자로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가족들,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부족하지만 우리 교회와 우리 자신들을 통하여 내세를 준비시켜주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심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의 죄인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